난 우인단 집행관 서열 십일 위 타르탈리아야. 그리고 너도 나처럼 분장을 달고 다니는 사람 같네. 유쾌하군. 우린 마음이 잘 맞을 것 같은데, 그치? 여기에 가만히 서 있는다고 상대가 찾아오지 않아. 음, 근처에 상대할 만한 강적은 없는 건가? 다른 집행관들은 뭘 하고 있으려나? 뭐 됐어. 어차피 또 이상한 원대한 계획이라도 짜고 있겠지. 내 고향에 있는 설원에서 이렇게 서 있었다면 벌써 얼어 죽었을 거야. <laughs> 물고기들은 빗물이 물 위로 떨어지는 소리에 놀라 달아나 버리지. 그래서 비가 그친 후엔 낚시하기 딱 좋아. <laughs> 내 고향에도 눈이 내리고 있으려나? 이 얼마나 멋진 눈밭인가. 온 세상이 달빛처럼 깨끗해. 이런 무대에서 쏟아내는 피야말로 뜨겁다고 할 수 있지. 어, 바람에서 분쟁의 기운이 느껴지는군. 기분 좋은 바람이야. 온몸을 뚫고 지나간 바람에 몸과 머리가 깨끗하게 씻겨진 기분이야. 상쾌하군. 여, 친구. 오늘 기운 넘쳐 보이네. 상태도 좋아 보이는데 나랑 한판 겨뤄볼래? 푸, 잘 먹었다. 움직이면서 소화 좀 시켜야겠어. 유쾌한 하루였어. 내일 또 보지, 친구. 전사라면 항상 도전 정신을 칼끝에 새겨야 해. 승패를 떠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경험이 될 테니까. 너와 함께 다닌다는 게 벌써 다른 집행관들 사이에서 퍼졌겠지? 그 녀석들의 표정을 빨리 보고 싶군. <laughs> 사실 활은 내가 가장 못 다루는 무기야. 그렇기에 더욱 마스터해야 하지. 신의 눈도 없는데 이 정도의 힘이라니 기대되는걸. 자신의 한계에 도달해서 모든 걸 내려놓고 나와 승부를 겨루기 전까지 절대 쓰러지면 안 돼, 친구. 그 전에 네가 쓰러진다면 용서하지 않겠어. 친구, 우인단에 들어오지 않을래? 없던 말로 하지. 지금 너의 신분으로 함께 다니니 다른 집행관들과 싸울 수 있는 정당한 이유가 생겼군. 이런 기회는 흔치 않아. <laughs> <laughs> 난 강해질 수만 있다면 신의 눈이든 사안이든 심연 속에 몸을 감춘 죄인을 스승으로 삼든 다 상관없어. 끝없는 설원에서 생명은 언제든 발자취조차 남기지 못하고 뼈가루가 돼서 순백의 세상에 삼켜질 수 있어. 매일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지. 일전에 세계의 심연에서 이름 모를 거대 마수를 마주친 적이 있어. 언젠간 골수마저 얼려버릴 정도로 강한 그 괴물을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말 거야. 그때가 되면 내 증인이 되어줘, 친구. 사부님을 뵙지 못한 게 벌써 몇 년째인지. <laughs> 사부님은 나랑 겨룰 때 항상 한 손만 사용해. 다음번엔 적어도 양손 모두 사용하게 할 거야. 그 녀석은 속내가 아주 깊던데 진짜 실력은 어떨지 궁금하군. 기대되는걸? 종려 씨는 요즘 어때? 음, 잘 지낸다고? 평범한 인간의 생활을 잘 적응하고 있는 모양이네. 젠장. 날 속이다니 시원하게 한바탕 싸워야 이 분함이 좀 사그라들겠군. 난 그를 이길 수 없다고? <laughs> 사실 여왕님은 무척 온유한 분이셔. 하지만 너무 온유하셔서 냉혹해질 수밖에 없었지. 평화를 꿈꾸기에 이 세상에 선전포고를 하셨고 세상을 적으로 삼았기에 너와 내가 만날 수 있었던 거지. 바르카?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정점, 전설의 북풍기사와의 대결은 상상만 해도 짜릿해. 이 세상에서 살아간다는 건 정말 아름다운 일이야. 기억해둬 친구, 난 언젠가 이 세상을 정복할 사람이야. 결투의 상대가 신이든 심연의 마수이든 형체만 있다면 반드시 이길 수 있어. 하지만 집행관 중엔 권술과 음모 같은 보이지 않는 수단에 집착하는 놈들도 있지. 난 그런 시시한 놈들과는 잘 안 맞아. 이곳의 하늘과 고향의 하늘은 연결돼 있어. 고개를 들어 눈처럼 새하얀 달빛을 볼 때면 고향에 있는 사람들도 같은 달을 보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. 동생들은 <laughs> 뛰어난 전사가 됐으려나? 친구, 절대 잊지 마. 싸움을 할 때 절대 불타오른다와 같은 바보 같은 말로 자신을 몰아붙이지 마. 불타고 난 뒤에 남는 건 결국 잿더미뿐이니까 어떻게 해서든 꼭 살아남아야 해.
시간이 참 빠르군. 언젠가 너에게 세계를 정복하고 신의 왕좌를 짓밟는 모습을 보여주겠어. 그러니까 절대 그 전에 쓰러지면 안 돼, 친구. <laughs> 얼음 낚시와 전투는 같은 원리지. 중요한 건 인내와 결단이야. 그렇다면 이 원리를 인생의 모든 일에 적용시킬 수도 있겠군. 응? 고민거리라. 너와 동행할 땐 항상 강한 적들을 만나게 되니 그런 시시한 일들을 생각할 겨를이 없어. 이 세상은 훌륭한 요리와 통쾌한 전투로 가득하지. 살고 있다는 건 정말 아름다워. 음식과 무기는 같아. 진정한 전사는 무기도 음식도 가리지 않는 법. 너도 편식하면 안 돼. 어, 조금 강해진 것 같군. 누군가에게 시험해봐야겠어. 전사의 힘은 동그란 원과 같아. 원이 클수록 도전할 수 있는 상대가 많아지지. 이 말을 누가 했더라? 좋아, 친구. 네 덕분에 세계 정복의 목표에 한층 가까워졌어. 여왕님도 내가 이 정도로 성장했을 거라곤 생각도 못하실 거야. 친구, 너도 스스로를 단련해야 해. 안 그러면 내가 세계의 정점에 올랐을 때 목숨 걸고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. <laughs>